저의 꿈은 비행사입니다. 비행사가 되기 위해 수학을 열심히 합니다.
저의 꿈은 아직 없습니다. 저는 꿈을 찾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의 꿈은 제빵사입니다. 저의 제빵사가 되기 위해 공부를 열심히 합니다.
저희 안산 원곡초등학교는 다문화 비율 구십칠 점 사 퍼센트의 학교인데요. 아이들이 한국에 적응하고 학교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돕는다고 생각하니까 자긍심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다문화 교육의 중요성은 점점 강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문화 교육의 중요한 중점 방향을 기초기본교육, 언어교육, 문화예술교육, 정서안정교육으로 정하였습니다.
저희 선일중학교는 러시아 말을 사용한 친구가 굉장히 많아서 러시아 수업이 따로 있는데 모르는 게 있으면 원어민 친구가 바로 있으니까 바로 물어볼 수 있어서 정말 좋았고요.
교실에 있을 때는 조용한 친구들이 되게 많거든요. 근데 이제 체육 시간이 되면은 애들이 활발해질 때가 많아요. 체육을 하면서 더 친해질 기회가 많은 것 같아요. 러시아에 가서 이제 통역 아니면 회사 같은 걸 다녀보면서 살아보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돼요.
한국 친구들과 같이 공부해서 한국 문화를 배울 수도 있고 Здесь очень добрые одноклассники, и они всегда хорошо относятся ко мне.
어, 문화와 환경이 다른 아이들끼리 만나서 지내다 보니까 다른 나라를 가던가 외국인들을 밖에서 만났을 때 두려워하거나 어려움 없이 잘 적응할 수 있는 아이들로 성장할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우리 학교는 다양한 친구들이 공유하면서 꿈을 키우고 있어요.
다양한 나라의 친구들과 언어 공부를 하면서 친화력이 쌓이기도 해서 좋았던 것 같아요.
우리 학교에서 한국어 열심히 배우고 있고 나중에 영어도 배우고 싶어요. 그래서 한국에서 레스토랑 비즈니스 배우고 싶어요.
제가 수업을 들어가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친구 모두 복도에서 저를 만나면 환하게 러시아어로 인사도 해주고 노래도 불러줘서 재미있게 학교 생활하는 것 같습니다.
군서미래국제학교는 교육 과정의 다양성을 바탕으로 이주 배경 학생의 강점을 살리고 학생 주도성을 높이는 미래형 다문화 교육의 방향을 제시합니다.